아, 저 집 뒤, 집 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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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와. 여기 친구 오기 전에 빨리 죽여.
아, 피 한 번 튀었는데, 씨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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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로 가?
여기, 여기, 나 있는데. 여기.
어. 할게, 할게, 할게.
또 차 소리 존나 나. 이거 난리 났어, 지금.
어, 여기.
저기 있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할게, 방금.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아, 딱 지나가는 거야.
이거 저기 도보로 들어갔네. 아이씨. 이거 짤파에서 밖에 막아야겠다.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어. 아, 차. 그러니까 운전석 뺏기니까 답이 없어. 씨발, 납치당하면 죽으니까. <laughs>
너 필요 없다?
아, 차에 딱 문 열자마자 차에 치여가지고 형님 안 죽은 거야, 이거. 저일 뻔했어.
이거.
먹었어, 먹었어.
집 문 열었는데 개새끼 차 밀고 들어오더라고. <laughs>
안 되고, 바위 있잖아.
같이 기다린 거야, 이 새끼. 음, 차 올 때까지.
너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뒤, 뒷마을, 뒷마을. 뒷마을.
아, 나 배율도 없는데? 좆됐다, 이거.
이거 배우 있어. 배우 있어. 여기 육백짜리 육백 집안에.
오케이, 오케이.
네가 먹어, 네가 먹어.
아니, 사배 먹었어, 방금. 사배 먹었어. 넣었어.
나 삼 초. 걔 내가 먹어.
어디 마을 그 일 번 핑 했다는 거야?
어, 이 번.
아, 싹 다 파밍하네.
어디 좀
일로 안으로 들어와서 짤파해요, 형님, 이거. 짤파 방법 찾아야지, 이거 우리도. 들어갈 순 없고. 어, 쪽, 북쪽으로, 잠깐만. 비행기 노선이 위에서 아래로 출발했죠. 북쪽으로 하죠. 북... 아, 남, 남쪽으로 하는 게 낫겠다. 큰 마을이 적으니까. 아니, 북쪽? 남쪽. 에서 삼 번 핑 쪽으로 해서 가죠. 뭐. 답이 없네.
아, 눈깔 보면 얘기 좀 해줘.
차는 없죠, 형님들. 나도 차가 안 보이네. 차고지에 가져갔어. 확인했는데. 아, 어이 쪽. 근데 이게 파밍이 어제 보니까 형님 일단 총 먹고 뭐가 있으면 돼. 나중 뭐가 되더라고, 그래도. 자리만 잘 잡으면.
어제 우리 치킨 먹은 거 존나 힘들게 먹은 거 아니야?
어. 아, 형, 나 씨, 존나 진짜, 아, 빡쳐가지고. 배운전하는데, 씨발, 비행기를 맞고 바로 죽었잖아. <laughs> 어? 아, 형이 좀 얼타서 그랬어, 비행기 탈 때.
어.
어, 왜 가, 가는 비행기를 타, 내, 아, 가는 배를 타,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거긴 털려 있었어, 형님. 그 새끼 털고, 씨, 그거 간 거야.
아, 다 털었어. 완전 다 털, 탄이랑 다 처먹고 왔어, 새끼가. 네, 먹어놓.
너 오른쪽으로 들어가.
밑에, 밑에 쪽으로 타가지고. 너무 이거 쭉쭉.
아,
들어가면서 그냥 천천히 짤파죠. 뭐 자기장은 라인 타는 걸로 하고. 짤파 위주로 그냥 쭉. 에이씨.
야, 이거 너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다 봤어?
아니, 이 화까지?
야, 졸라 재밌어.
아, 나는 그건 줄 알았어. 무슨 마피아 얘기인 줄 알았는데 존나 코믹이던데? <laughs>
근데 어차피 걔가 마피아 출신이야, 마피아.
어.
마피아야, 마피아.
아, 그러니까 막 존나 막 그 스케일이 존나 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처음에만 씨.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뻑치기 존나 당하고 아 존나 웃겼네. <laughs> 씨. 마피아한테 뻑치기 당해. 씨. 아 존나 웃겼어.
사백.
먹었어.
육 배 남아, 육 배.
그래,
에.
여기가.
눈가? 오케이. 여기 위에 칠 탄 존나 많다.
그 빌라 가가지고 한번 애들 있, 빌라 가서 한번 존버 타야 되나? 자, 여기 짤, 천천히 가면서 짤파 천천히 하면서 가죠. 어차피 뭐 자기장 시간 많으니까. 되고 되겠지. 급할수록 돌아가라잖아요.
아,
어, 빌라로, 빌라, 빌라에서 한번 보죠, 이거.
가서, 이
어. 빌라에서 한번 털었다가 뛰다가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파밍 다 안 돼가지고 대충 파밍은 하고 천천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얘네 도보로 애들 어디로 갔을라?
차 있다. 차 타요?
차소리, 차소리.
누가 총 쐈는데?
봐봐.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쏘는 거 아니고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맹.
섰다고?
했다고?
간 거 아니야? 애들 존나 많다. 빌라에 많다, 애들.
진짜 많이 들어간다. 껌껌이 가 볼게요.
우리 여기 삼 번 핑으로, 삼 번 핑으로 갈게요. 우리 삼 번 핑. 삼 번 핑으로 가시죠. 어, 삼 번 핑으로. 여기서 그냥 이곳으로 막자. 어, 삼 번 핑 좀 싸운데?
다 있어, 지금.
잠깐만. 다이노랜드 가지, 다이노랜드. 빠졌을 거야, 애들. 진저기 파밍한 새끼들 빠졌,
다이노 좀 위험한데?
빠지지 않았을까, 형님? 집, 진저게?
아, 근데 존버가 너무 많아, 다이노. 차라리 짤, 짤파 들어가, 이런데.
어디?
사 번.
아, 그래. 차 있으니까, 어. 차 있잖아. 어, 아이, 매번 형 태워야죠.
봤어, 봤어.
어, 어디, 어디 가지?
어, 뭐야, 미친놈들 왜 이렇게 많아?
어, 다 생각보다 이쪽으로 존나 많이 내렸네. 어, 일단 중꾸라는 것보다 다이노랜드 집 하나 잡고, 우리도 잠 탈 것 같은데?
차 서 있어, 이거. 애들 들어가 있네.
어디? 저 쟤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쟨, 쟨 여기 안 돼.
주차장이라서? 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어차피 진짜 맞아야 돼, 진짜. 사번은 기차역인데 방어하기 좀 빡셀 텐데, 올 때. 아, 여기 삼 번 피 여기 가는 길 쬐끄만 짧게 있거든. 어, 천천히 보면서 가자고요, 일단. 가는 길이니까.
근데 삼 번도 좀 늦은 것 같은데? 시간대가.
다음 자기장 뭐 어차피 가운데 움직이거든요? 여기 삼 번으로 가자. 여기 밑에 삼 번으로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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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밑에 애들이 없을 것 같아, 차라리.
아, 지금 최고, 지금, 지금 점수가 최고 높은 거예요, 이번 시즌 지금 현재가.
너?
<laughs> 어, 나 이도 가본 적이 없어.
<laughs> 아, 진짜야?
<laughs> 어. 지금 잘해야 돼, 형님.
아, 그래, 그래서 집중하는구나.
지금 기록 갱신 중이란 말이야.
<laughs> 털렸어, 털렸어.
아니야, 태식이 형이 너무 게임 못하고 이래가지고 계속 기다리는 것 같아가지고. 없나 본데? 이미 털리긴 털렸어도 여기 자리 잡자.
털렸는데,
태식이 형 게임 너무 못하고 오늘 밖에서 이렇게 방황하더라고. 그래, 짠해가지고 바꿔줬지.
아니야. <laughs> 쟤 그거야. 뭘 바꿔줘, 짠해서. 너 안 떨어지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태식이 형이, 그러니까 나 대신 태식이 형이 들어온 거거든.
아, 너 대신?
어. 여기 구상 두 개 남아요. 여기 칠 탄,
구상 많아, 구상 많아.
여기 거면, 어, 칠 탄 육십 발 있고, 육 배 치크 패드 수손 여기 두 개씩 다 버렸어요. 치크 패드 두 개, 육 배 수손.
미친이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말을 안 하고 있는데, 형님?
아, 그래?
안 들리는 게 아니라?
없잖았어.
저기 저 작은, 다음 짝 그냥 보고 가죠. 아, 뭔가 말할 건가 본데? 찍찍거리는 게.
안녕하세요. 아니, 차가 많이 온 데서 바- 방해될까봐
그래요.
안녕하세요.
조용히 하고 있었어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예.
자, 그냥 밖에 쪽으로 한번 보자고. 아,
아, 있는 거 치고 조용하던데, 여기. <laughs> 집중하는 거 하고.
발이 집중 많이 해, 지금. 다이어트 바빠져.
아 다냐 삼 위 아직. 아니, 삼 위 아직.
<laughs>
점수만, 어, 점수만 지금 길, 최고란 거지, 일단. 어.
엊그저께 BABA랑 하면서 얘기해. 난 다이아 이 점 남았는데 떨어진 거라. 진짜. 야, 내려가는 거 순식간이야.
어, 이거 브레이크 안 들어. 눈썰매 타듯이 속도 받더라고, 한 번 떨어지면. <laughs>
아가리 이렇게 조용한 거 처음인 것 같은데 하면서.
예, 집중하는 것 같아갖고 좀 인사 타이밍을 놓쳤어요.
어, 어, 집중 많이 하네.
아이고.
아, 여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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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여기, 여기 사 번 돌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돌, 돌, 돌. 차 버려도 될 듯?
아, 아?
모르겠어요. 차 어떡하냐?
잠깐만. 일단 내가 먼저 가볼게. 차 갖고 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없을 것 같아. 돌틈에는.
어, 차 갖고 와. 혹시 모르니까.
돌틈에 끼워놓자.
창고 조심, 여기. 오, 오창 조심.
자리가 좋은 것 같아, 형님. 돌틈이라서 이거 창고각도 피할 수 있고, 자기장 뒤쪽이랑 이쪽 이렇게 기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파란색 라인으로 적 들어오는 부분을? 뒤쪽은 아까 제가 봤는데 들어온 애들은 없었어, 일단.
아, 보인다.
당연히 있어, 당연히 있어, 거기는. 이백 퍼센트야.
확인, 확인. 저기, 저기, 풍차, 풍차.
아, 풍차
그러니까 우리는 싸워봤자 바, 갑옷만 깨져요, 여기서. 갑옷 바꿀 것도 없고. 최대한 사려야 돼. <laughs> 걔네들은 집에서 계속 갑옷 바꾸면 된다고.
가리답지 않은데?
기절해도.
가리답지 않은데, 이거.
요즘 싸...
어, 뒤에 있다. 우리 있던데.
저기 저기 백육십 쪽 사운드 백육십 쪽이야. 집 쪽이다. 저기 저기 백, 백오십 집 쪽이다.
확인.
걔네 들어와야 되거든요? 천천히 들어올 때 조져줘. 들어올, 들어올 때. 총알, 총알 아껴 그냥. 뛰어 내려올 때 조져야 돼.
백사십오.
근데 왼쪽으로 깎아 내려가네. 다행이다. 볼로바 쪽으로 간다.
확인, 확인.
어, 그럼 우리한테 thank you야. 쟤네 알아서 싸우겠지. 바바형 쪽에 아, 이게 바로 강 나오네, 씨발. 아, 이거 계속 쏘네, 이 새끼들. 어, 계속 쏴. 누워야겠다. 바바형, 조심해요. 저 강 나와요, 우리 저기서.
막 넘어갔다.
아, 왼쪽 바로 강.
와, 여기 있다. 백십오로.
에스알이랑 대가리는 최대한 높이 싸워야 돼. 우리도 앞에 뚫어. 아무튼
나이스 서클 좋고.
자기장 좋고. 오늘도 뭔가 좀 될 필인데 자기장이 도와준대?
<laughs> 아가리 저기 긍정적이지 않았는데. <laughs> 이 새끼 왜 이렇게 긍정적이지?
아, 어제 형이 존나 잘 되더라고 진짜. <laughs>
어, 아니, 패치인 줄 알았어.
루시 형이 가방 들어준다고 아주. <laughs> 어?
우리 요 라인도 봐야 돼. 사 번 라인.
내가 보고 있어 지금 삼 번, 어, 사 번 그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
어.
왜냐면 여기 라인에서 들어오면 바로 우리 그냥 뒤치고 다 죽어요 그냥.
어.
창고 붙어 존나 쏘. 창고에 들으면 바로 각 나와 이게. 못 먹었을 것 같은데? 먹었어? 보급?
어, 여보 형.
여보 사려 사려. 그니까 지나갈 때만 쏴요. 걔네 자리 잡고 있으면 쏘지 마 그냥. 같이 데미지 피부니까.
그냥 걱정도 해주네, 아우리.
지금 아가도 살짝 왔다니까. 아가도
아가도 장군이니까?
비켄디 상륙작전. <laughs> 내가 있는 자리도 엄청 좋은데 여기? 각이 엄청 가려져.
어, 넓게 보면 돼. 넓게 보면.
어우, 좀, 좀 요즘 자기장 볼 줄 아는 좀 선구안이 생기는 것 같아. 선구안이 아니라 뭐야 이거. 사자도 아니고 선구안이 왜 보여. 씨. 근데 무조건 일 킬은 해야 되는데. 그래야 씨 점수른데.
이쪽으로 붙는다. 아닌가? 차 쓴 거 같은데?
근데 다음 자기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어.
잠깐만. 어, 차 박았어, 여기. 핑. 사 번에.
사 번 괜찮아. 어차피 창고 쪽에서 각 나오잖아.
어, 어, 저, 뛴다, 뛴다, 뛴다. 사 번 뛴다. 잡았어?
와 이거 어떡하지? 형 우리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사 번 들어가야 돼.
근데 형님 이거 라인 타고 들어가죠 우리도 이거.
아니, 아니야. 그냥 뛰어, 지금 뛰어.
지금 들어가면 양각 잡히니까 라인 타자.
사 번 쪽 뛰는 애 내가 잡은 거야. 사 번 쪽 들어가는 애.
여기 살짝 앞에 가가지고 저 창고 나온 애들을 자르자. 저기 여기 기다리다가. 그래요. 뒤치긴 그래도 안 맞지 그래야. 형 에버 오른쪽 조심하고 오른쪽 볼, 볼 수 있어.
야, 씨, 뭐야, 이거. 부스스?
어디, 어느 쪽?
어, 초- 총알 존나 날라와.
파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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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아, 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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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하나 나왔다, 어. 왼쪽! 왼쪽에 벌써 하나 나왔어, 이미. 아이고.
연막 깔아줘, 연막 깔아줘, 연막 깔아줘.
아니, 연막 없어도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어. 안 나왔어. 걔네 다 살짝 다 왼쪽에 나왔어, 이거. 형, 높아가지고 그냥 왼쪽에한테 맞은 거야. 어, 창고로 들어갔어.
어, 여기 애들 많다. 핑. 세 마리.
왼쪽 세 마리 나왔어. 왼쪽 세 마리 나왔어, 왼쪽에. 어, 창고 쪽에 왼쪽 세 마리 나왔어.
아, 이거 사 배라서 더럽게 안 맞네, 씨. 여기 돌산 사 번에 세 마리 있어. 사 번에 세 마리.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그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갔대. 저기 이렇게 오더라거든.
가리야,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가리야, 내 쪽으로. 여기 자리 좋아. 내 쪽으로 와. 여기 자리 좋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각 벌릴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가리 붙었는데, 저기?
내 자리 존나 좋아, 내 자리 존나 좋아. 인이야, 나도. 창고 나왔거든, 이 새끼들.
에, 저기 있다. 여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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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가리 앞에, 앞에, 앞에.
알아, 발 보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내가 쏴줄게. 뭐야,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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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둘 기절, 둘 기절. 오케이, 킬 들어왔고. 하나. 얘네 연막 안에 있나 보다.
자리 시켜, 자리 시켜.
형, 왜 올라오지 말지, 에버 형. 이거 나 힘들 수도 있어, 나가는 거.
자리 시켜. 아이, 씨발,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저 끝에 담벼락 쪽 소리 나는데?
어, 총소리는 안 나는데 자꾸 씨, 샷이 나, 샷이 들어와.
어느 쪽에 있어? 있어?
연막 일 번, 일 번.
나 안 보여, 형님. 아,
하나 기절.
나 안 보였어, 형님. 여기서 다 안 나와. 능선 높아가지고 이쪽에서는.
내가 가야 되나?
이쪽 끝, 이쪽 끝. 이거 못 살릴 것 같아.
내, 내, 내가 할게.
아, 아, 칠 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가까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쪽으로 붙을게.
아, 가만히 있어, 형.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피달아. 아, 씨발.
아, 칠 탄 족도 없다, 이거. 아, 씨.
아씨.
이쪽, 이쪽 삼 번 핑을 다 와. 자리 좋아. 어. 어, 에, 앞에 하나 능선이 더 있어가지고.
아니, 이 자리가 더 좋아. 내 자리가 더 좋아.
아, 그래? 나 오른쪽 붙을게, 어차피 그러면.
아,
쏘고 있어. BABA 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있을 텐데, 애들 더 있어야 되는데? 어디? 나?
BABA 거
아, 아, 봐봐 하는 거야? 아, 이 새끼 더 있어, 씨.
넌 가만히 있어.
애, 애들 싸우게 좀 붙여, 싸움 붙여. 우린 좀, 어. 어, 애들 두 팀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일단 형님들, 이거 쟤네 싸움 붙이고 천천히 자리 잡아요.
달려봐,
어. 뭐 사 대 삼이야, 뭐야, 이거.
오케이.
안 나와. 나, 나 우측?
내 우측.
둘기절, 이쪽 둘기절!
길리야, 길리 안 죽었어, 길리.
길리 잡았어, 흰색 길리.
야, 잡아, 잡아. 나이스! 라스트 하나! 천천히, 천천히. 여기 차 막.
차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차. 아니, 별로 없어요, 차 있는. 그럼 내가 들어가야지. 그니까, 자리 잡고, 우리 자리 잡자, 그냥. 자리 잡고 있자. 아, 내네 집안이 아니라, 이거 화장실 이런 데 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던질 거 없나? 씨발. 아까 이 새끼들 싸운 애들 한 명이 살아남은 거 아니야? 반대쪽으로 우리 다.
아, 뭐야, 화장실, 씨발. 화장실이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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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좋아! 시작 좋고.
와, 깜짝 놀랐네, 씨발, 누가 와서.
아, 아가도 좋아. 아, 좋아. 이래야지. 킬도 많이 먹었어.
나 일 킬 사 어시 먹었어. 아, 킬 좋아. 아, 이거 어시도 존나 먹어야 돼. 아, 약 먹어야 되겠다.
아우씨, 사십 점. 처음으로 올라갔구나.
안 나오지. 나
오 킬 했는데도, 오 킬 했는데도 안 나오는데?
안 나와.
안 나와?
나 사십 점 나왔어.
어, 좋아.
사십 점.
나도 사십팔 점.
나 처음으로 이 갔어.
<laughs>
사 점.
나 이제 칠 점. 삼천백칠 점.
어, 나도.
아.
나, 나 이십칠 점.
아, 네가 더 높네.
아.
가리 열심히 한다.
에, 다른, 다른 데 볼 때 대갈통 조졌네, 그냥.
어? 아, 가리 열심히 해.
이 분위기 타가지고 마스터 가야 돼요.
가겠냐?
아, 지금 이 분위기면 지금 가능성 있는데?
아, 원래 다이아 일에서는 다 작업 들어가죠, 옆에서.
아,
<laughs> 그럼, 다, 어, 다 작업 들어간다고, 너 다이아 일에서.
루시 형도 작업당해가지고 내려왔지.
아니야, 너 다이아 일 올라가는 순간 테이블 들어와.
<laughs>
어, 저 부,
나 두 개나
아, 그래도 태식이 형님 이러겠지.
내려왔어요, 근데. 예, 삼 점, 아.
아가리 나와. 돼지기 싫으면. 아, 따가.
아, 안양이 찍었나?
떨어졌었는데? 다시 찍었나 모르겠네?
지금 태자만 다이아걸요? 태자는 그냥 뭐 내려왔다 올라왔다
잘해, 태자 형. 몬테 가자, 몬테로 이거. 차길이 좋아가지고 빨리 가가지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게 몬테가. 엘포존 나오기가 그지 같더라고.
아, 저 어저께 어저께 집에 오는 길에 야구 보면 담보 영화 봤거든요.
어, 그거 좀 재밌어.
보고 울었어요, 어저께. 아,
아, 울 정도는 아닌데?
아, 나 울었어.
아, 그 있어. 존나 천구백구십 년대 배경 되는 거든요? 어, 왜 존나 귀여워. 담보. 예, 예, 어. 그러니까 돈을 못 받아가지고 딸을 담보로 잡아. 그런 영화야. 어. 그, 아, 성동일 좀 안타깝더라고요. 맞죠? 짠했어.
응.
형, 같, 형 같아서? 그 아버지한테 잘해요. 아, 그러시오? 근데 거의 저는 살짝 정신이.